경리나라에서의 카드 내역 공제, 불공제 반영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경리나라의 구매, 카드페이 사용 내역 메뉴에서는 법인카드 및 사업용 카드의 사용 내역을 관리할 수 있는데요. 공제, 불공제 여부를 정확히 구분해 놓으면 부가세 신고 시 매입세액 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대표적인 불공제 조건은 사업과 관련 없는 금액, 세금 계산서를 발행할 수 없는 간이과세자, 비영리법인, 면세사업자와의 거래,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구입과 유지비용, 접대비 등입니다. 나머지는 대부분 공제 항목인데요. 회사의 부가세 신고 담당자와 정확한 확인 후 설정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공제 또는 불공제를 설정하는 방법은 글자를 클릭하여 건별로 변경하거나 여러 건을 선택, 더보기 버튼을 눌러 일괄 변경할 수 있고, 정리한 내역은 기능 버튼, 엑셀 파일 다운로드를 통해 부가세 신고 시 담당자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내용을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경리나라 사용자 교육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